구독 눌러주실 거죠?
안녕하세요, 쓰리독입니다.
안녕하세요, 쓰리독입니다. 오늘 먹을 1일 1식은 뭐죠?
<laughs> 오리 냉채와 월남쌈 딱 싸먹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. 이게 오리 훈제, 아니지, 오리 훈제구이.
로스?
여기 이게 1kg 정도 되거든요. 근데 부족해서 한 팩 사고 한 팩 더 추가로 그런 느낌으로 450g.
이건 몇 그램? 1.5라 볼 수 있죠.
아, 근데 오늘 이거 제가 준비하기 진짜 힘들었다.
이번에 시간 많이 걸렸어요. 기대가 되는데 칼질 근데 약간 오늘 우지기 못하는 거 티나. 오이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피클이고. 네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가보겠습니다. 여기 비비면 되나?
일단 겨자를 넣고 한번 쓱 비빔 느낌 있게 네가 비비봐라.
자, 새 겁니다. 겨자 냉채 소스.
와, 느낌이 세 바퀴 정도 두르면 될 것 같은데 두루치기 말고. 아니,
한번 비벼보겠습니다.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살 나긴 나는데 이 채소를 너무 두껍게 썰어가지고 또 튀어. 또 비벼주면 짜잔! 네.
오리만 먹어볼게.
나도 짜잔 짠 짠 짠 짠 짠.
딴 당다라당당 칙칙칙 당다라당당. 그 다음에 이 소스 빵빵
빠방빵 이거.
빠방빵 빠방빵.
이거는 우지기가 만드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집 파는 거 있죠.
직접 만든,
지집에 있는 거 섞어가지고.
아 근데 베이스를 만든 땅콩 소스와 칠리 소스.
일단 우지기 만든 거 말고 칠리 소스부터.
어딘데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이거는.
잠시만.
그거 자꾸 먹어. 그만.
잠시만. 잠시만, 이게 맛이 이게 그만해라. 오케이.
맛있다는 거다 이거.
맛있다 진짜.
짜잔. 라이스 페이퍼. 또 제가 또 최선당 알바 출신이거든요. 알바 겁나 많이 했거든요. 그래? 자, 아 그리고 손 씻었습니다.
알바다 이거 안 씻었다 이거.
짠. 응.
한번 만들어볼까?
배웠거든. 재료를 딱 앞에 놔두면 땡겨. 음식을 이쪽으로. 김밥 만들지.
응.
이렇게 이런 식으로. 아, 진짜 못한다. 못해. 이렇게 여자 만날 수 있겠나?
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이런 느낌?
뭐가 다른데?
나는 땅콩. 오, 아우.
와우! 진짜 맛있다. 와, 진짜.
와, 오늘 약간 진짜 약간 좀 고급 요리 먹는 느낌인데?
아니, 좀 잘 싸는 것 같다. 잘 싸지 않아요? 진짜 맛있게. 딱 듬직하게. 하나, 둘, 빵.
진짜 여러분 또 넓고 커진다고.
<laughs> 이건 칠리.
<laughs> 칠리. 칠리 칠리 밥.
확실히 근데 난 땅국수 더 맛있다.
나도 내가 만들어서 그런가.
맛있나?
아, 손 많이 가네.
이게 안전상의 문제로 해줄 줄 알았는데 잘 안 주네요. 손 씻은 맞나?
맞다. 아까 화장실 갔다 손 씻었다.
화장실 안 갔잖아.
고긴 많이. 그거 해보고 싶다.
뭐?
고기 탕, 파프리카 탕, 그 알지? 탕탕탕탕 되는 거.
응.
양파 탕, 깻잎 탕, 무슨 탕 해가지고 그러면 원지가 탕탕탕탕 된다고.
무슨 이가?
무슨
무슨 소린데?
김밥 말듯이.
잘 말아줘. BGM. 잘 눌러줘. 옆구리 타줘.
<laughs> 짱.
이 월남쌈이 좀 안 좋은 점이 감칠맛 난다 지금. 빨리빨리 못 먹으니까. 꼬리 궁디만 하고만 딱 푹 찍어갖고.
오. 와, 진짜 맛있겠다. 와. 원준이 한 입 줄게. 아니, 빨리 니 따따따 니를 왜 시청자 보고 있다.
<laughs> 니 먹어라. <laughs> 맛있나? 다이어트는 역시
제로 콜라?
Cheers.
컵이 덧네. 좀 더러워진 것 같은데 음식이.
음식은 그릇.
그래.
화상해보러 가는 것 같은데? 대박이다 이거.
아, 근데 이거 그거 했으면 좋겠음.
뭐?
월남쌈 만들어주는 기계.
밥을 왜 먹는데? 아, 장난, 진짜 장난. 팬티 입고 찍고 있어요.
근데 안 입었어요.
아, 팬티도 안 입었다고? 아, 진짜 맛있던데.
칠리 찍어서.
자,
아, 안 잡히노.
오리는 살 안 쪄서 더 부담이 없이 먹을 수 있어서 좋다.
그렇지. 야채 너무 남긴 거야, 이거. Nope. <laughs>
다 먹었습니다. 좀 남았네.
다 먹은 거 맞지?
야채가 좀 남았어.
솔직히 야채 먹으면 안 됨. 몸에 안 좋음.
왜?
많이 먹으면 몸에 안 좋음.
아, 근데 그거 약간 있지. 적당히 먹어야 한다, 약간.
뭐든지 적당히. 요즘에 우리 좀 많이 남긴다. 좀 고쳐야 될 것 같다.
오케이. 편집평.
한 줄평. 오늘 진짜로 상준이랑 저랑 둘이서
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 보고 예쁘다 해갖고 많이 구독 눌러줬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 구독 눌러주실 거죠?
잘 먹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에는 더 재밌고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
좋아요.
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좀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다. 구독 눌러주실 거죠?